안녕하세요. 한전KPS 아나운서 나유리입니다. 저는 지금 글로벌 허브 도시이자 스마트 시티로도 불리는 청라 국제도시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 저희에게 초대장을 보내준 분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사연을 담고 초대장을 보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의 주인공 어디 계신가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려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발전정비기술센터의 사업기획부의 강성규 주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주임님, 어떤 사연을 담고 저에게 초대장까지 보내게 되신 건가요?
네. 예, 저희 올해 발전정비기술센터가 30주년을 맞이해가지고 많은 분들한테 소개도 하고 축하도 받고 싶어서 초대장을 보내드리게 되었습니다.
와, 30주년이라니 정말 한 세대를 꽉 채운 그 긴 시간일 텐데요. 그 시간 동안 발전정비기술센터에는 어떤 숨겨진 이야기가 가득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그럼 우리 주임님과 함께 발전정비기술센터의 30주년 축하하러 가볼까요? 와, 이곳이 한전KPS 정비의 핵심 기술이 탄생하는 발전정비기술센터이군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요, 주임님, 한전 KPS엔 정말 수많은 사업소가 존재하는데요. 발전정비기술센터만 명칭이 좀 다릅니다. 혹시 차이점이 있나요?
예, 저희 발전정비기술센터는 화력발전 분야의 유일한 특수사업소로 발전소의 핵심 장비인 대형 회전체를 밖으로 꺼내서 정밀하게 점검하고 수리를 하며 고온 부품을 복원하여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정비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저희 센터를 한번 둘러보시러 가보실까요?
좋습니다.
잠시만요. 저희 센터를 둘러보기 전에 꼭 만나야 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지금 만나러 가보실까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있으면서 저는 좀 자부심을 느끼는 게 뭐냐면, 우리가 그 가스터빈 재생정비라는 게 국내에는 개념이 아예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개념을 써가면서 이 센터가 지금 발전을 해 왔는데, 그래서 이 가스터빈에서 필요한 모든 부품이 그때그때 이제 주기적으로 좀 거의 3년에 한 번씩 교체가 되거든요. 이제 교체되고 나서 새로운 거를 이제 갖다 끼는데, 그 나온 것들을 다시 재생을 해야 돼요. 이제 재생이라는 개념은 뭐냐면, 이제 운전을 하면서 손상이 된 부품을 용접이라든지 열처리, 코팅, 가공 등을 해가지고 새로운 생명을 집어넣어서 다시 또 이제 발전소에 들어가서 이제 기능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업이 없으면 근데 발전 단가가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이제 부품이 나오게 되면 이제 해외로 보내서 해외에서 이제 제작을 해왔는데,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외화 유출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한전 시절에 저희 센터를 이제 설립을 추진을 했던 거고요. 그리고 또 국내에 이런 샵을 세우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이제 가스터빈 제작사들은 미국, 독일 그런 제품들인데 그 나라에 가서 정비를 해와야 돼요. 그러면 가서 정비하고 오는데 1년 이상씩 걸리다 보니까 부품 수급이 잘 안 되고요. 또 부품 수급이 안 되면 발전소를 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발전소가 돌아가지 않게 되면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전기가 없어지게 되고, 그러면 국민생활에 큰 불편을 겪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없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주임님, 이번에 저희가 갈 곳은 어디인가요?
네, 지금 저희가 갈 곳은 이제 로터 샵인데요. 지금 최근에 저희 센터에서 축하할 만한 성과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그걸 담당하신 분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실까요?
좋습니다.
성혁주임님!
네! 네, 이번에 저희 발전정비기술센터가 최근 GE7FA 총 4대분의 정비공사를 수주했습니다. 네, 이는 우리 센터 최초의 해외 공사 수행이라는 아주 의미 있는 성과입니다. 이번 로터 정비공사는 컴프레서 로터 1대, 그리고 유닛 로터 총 3대 등이 대상이고요. 네, 이번 수주를 통해서 앞으로도 긴밀한 협업을 하면서 저희 기술력을 향상시키고 또한 매출 증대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또한 꾸준한 관계 지속을 통해 고정적인 공사 물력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해외 고객과의 기술 신뢰를 바탕으로 수주한 첫 사례로 향후 글로벌 정비기술 시장에서 한전 KPS 발전정비기술센터의 이름을 떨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임님, 이곳은 어디인가요?
네, 이곳은 발전정비기술센터의 많은 자랑 중에 한 곳이죠. 여기는 바로 금속 재료 실험실입니다. 이곳에 대해 설명해 주실 분을 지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시죠.
차장님!
네, 반갑습니다. 저희 금속 실험실에서는 특히 고온 부품에서 사용되는 그 부품들이 수명을 다하게 됩니다. 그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건전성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장비를 통해서 미세 조직을 관찰하고 미세 조직 안에서 재료들이 건전한지 평가하고 또한 어떤 파손 부품들이 들어왔을 때 부품에 문제가 있는 것들을 대해서 평가를 하게 되고요. 또 수명이 초과한 부품에 대해서 수명 평가를 해서 건전성 확보를 하는 그런 곳입니다. 저희 실험실을 비교하면 기타 대학들 또는 여러 기관들하고 동등하거나 그 이상의 장비들을 보유하고 있고 또 거기에서도 분석을 하면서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발전정비 기술센터 지부위원장 김정기입니다. 발전정비 기술센터 30주년을 맞이해서 정말 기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센터가 지금 지어진 지 30년이 됐다는 것도 믿기지가 않고요. 그동안 저희가 이제 발전정비 기술력을 갖고 지금까지 버텨왔다는 30년 이상을 버텨왔다는 것만 해도 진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궁한 무궁한 발전을 이루면서 40년, 50년 더 이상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발전정비 기술센터 화이팅!
앞으로도 30년이 아니라 60년, 90년, 100년까지 이 발전정비기술센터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전정비기술센터 화이팅!
저도 이제 어느덧 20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면서 이 발전센터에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발전센터가 또 한전 KPS가 요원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발전센터 화이팅!
일단 너무 자랑스럽고요. 저도 여기 센터 일원이긴 하지만 그래도 또 밑에서 현장에서 또 열심히 해주고 우리 센터가 좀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센터 KPS를 넘어서 우리 전력산업을 이끌고 가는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훌륭한 직원들이 계속 이 일을 해줘서 우리 전력산업이라든지 우리 센터 KPS가 점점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발전정비센터 화이팅!
네, 오늘 주임님과 함께 발전정비기술센터 이곳저곳을 둘러보면서 정비뿐 아니라 한전 KPS의 미래가 바로 이곳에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톡톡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발전정비기술센터는 지난 30년간 발전정비기술의 최초라는 페이지를 장식해왔는데요. 앞으로는 또 어떠한 길을 개척해 나갈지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 마치기 전 저희가 구독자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임님 문제 주시죠.
저희 센터가 설립된 지 몇 년이나 되었을까요?
네, 오늘 문제 바로 이겁니다. 오늘 영상 아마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맞힐 수 있는 문제일 텐데요. 발전정비기술센터가 올해 아주 특별한 생일을 맞이하였습니다. 과연 몇 주년일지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축하 메시지와 함께 정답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임님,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너무 재밌고 좋았습니다.
네, 저도 덕분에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또 언제 만나죠? 저희는 한 10년 뒤 또 40주년 이벤트 때 한 번 더 만나는 걸로 할까요? 네, 좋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하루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 텐데요. 마지막으로 발전정비기술센터 파이팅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전정비기술센터 파이팅!
화이팅!
안녕!